생태, 철새 전문가들이 고창갯벌의 보존과 활용에 대한 포럼을 열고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완주군이 귀농귀촌 지원을 위해 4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이 밖에 우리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
고창갯벌 세계자연유산 등재 1주년을 기념하는 포럼이 열렸습니다. 환경, 생태 분야 전문가들은 고창갯벌은 194종의 저서교주류를 포함한 희귀생물의 보고라며 보존의 가치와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또한 생태 문화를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평가하는 체계 마련이 시급한 상황에서 국립기관인 갯벌 세계자연유산 보존본부 유치가 절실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생태를 복원하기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에 보존본부가 들어오면 그 상징성은 다른 지역을 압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완주군이 귀농귀촌 지원을 위해 국비 등 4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고 센터 운영과 맞춤형 지역 정보 제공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이해도 쉽고 또 않아요. 거기에 우리가 요리할 때.
특히 타 지역에 비해 청년 귀농인이 많은 점을 고려해 미분양 LH 행복주택 등 빈집을 활용한 임시 거주시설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생활 속 자원순환을 위한 아나바다 행복나눔 장터가 장수군청에서 마련됐습니다. 주최 측은 가정에서 발생하는 폐물품을 적정하게 재활용하거나 처리하는 방식의 자원순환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국민들이 대안적 소비 문화 확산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순창군이 축사 환경 개선과 가축 분뇨 악취 저감에 효과가 있는 수분 조절제를 축산 농가에 보급합니다. 650여 농가에 총 1,700여 톤이 지원될 수분 조절제는 톱밥, 왕겨와 함께 분뇨에 섞었을 경우 유기질 비료 역할을 하게 되고 가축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